보리가
음, 음. 좀 하나.
집안은 잘 사셨어요?
아니요, 뭐 중산층이었습니다. 아버지가 교편 잡으셨죠.
아, 선생님.
중학교. 예.
아, 2층으로 된 양옥집에 되게 정원 넓고 강아지 키우고 보타이 메고 교회 가고 이런 약간 이런 어린 시절을 떠올렸는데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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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니, 응팔에 나오는 집 같은 그런 집.
아, 그러셨어요. 학교 다닐 때는 어렸을 때는 되게 재미없으셨을 것도 같아요. 그냥 재미없는 모범생?
일탈을 좀 소심하게 했죠.
일탈을 하긴 하셨어요? 소신 있게 안 하고 소심하게?
원래 제가 못 참는 게
음. 음.
두 가지가 있는데, 공정하지 않은 거.
음.
두 번째가 거짓말하는 거. 이거는 지금도 못 참아요.
어렸을 때부터 지금 성격이 있으셨구나.
그래서 학교 다닐 때 많이 맞았죠. 학교 다닐 때 부조리가 일상화돼요. 아주 부조리가 많았죠.
아, 그럼 그때마다 대들고 <laughs> 선생님한테 대들고
대들다기보다는 건들거리면 또 나와라 그래서 때리고 그러면 많이 건들거리죠.
<laughs> 건질거리신 적도 있어요? 가족관계 제가 확인하던 중에 나름 인터넷을 막 찾아서 가족관계 확인하던 김에 헉! 특별한 가족을 제가 확인했어요. SNS에 손녀 자랑을 하시더라고요.
아, 우리 보리?
그래서 어이 손녀? 했더니 보리? 응, 보리가
국회의원 되던 해 16년도 그해 가을에 우리 큰 놈이 입양해가지고 왔죠.
응, 응.
정말 이뻐요. 정말 이쁜데 걔가 3년을 진짜 우리랑 잘 지냈는데 3년이 다 돼갈 때쯤 돼가지고 갑자기 보리가 시름시름 해가지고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하면서 이제 맛있는 것도 주고 했는데 안 나아져서 호전이 안 돼요. 그래서 병원 가서 해봤더니 그거란 거야.
아, 아이쿠야.
근데 그 직전에 6개월 전인가 1년 전에 보리가 너무 이뻐가지고 시집 보내려고 꼬마 신랑을 데리고 왔거든.
응, 응, 어, 어,
호떡이라고. 신랑을 데리고 왔어요. 그래서 둘이 이제 잘 살다가 호떡이가 이제 웬만큼 크고 해가지고 이제 결혼하면 되겠다 싶었는데 보리가 그렇게 된 거야.
음.
아휴, 결국 2019년 제 생일날 결국은
아, 고양이 별로 갔구나.
예, 가고.
날짜도.
예. 보리 때는 가끔 페이스북에 많이 올렸거든요.
네. 네.
그때는 뭐 제가 욕먹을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정말 보리가 인기가 많았어요. 근데 호떡이도 정말 보리 못지않게 잘생겼고 이쁘고 참 올리고 싶은데 나 호떡이가 욕먹을까 봐. 내가 욕먹는 건 좋은데 호떡이 욕먹는 거는 내 못하겠더라고.